안녕하십니까. 넷플릭스 기업 분석을 맡게 된 박교순, 박서아입니다. 목차는 산업 분석, 기업 분석, 투자 포인트, 투자 리스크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산업 분석입니다. 넷플릭스 관련한 산업은 현재 광고 스케일 전쟁 중입니다. 첫, 스트리밍 전체 시청 점유율이 사상 처음으로 선영 방송 합계를 넘어선 가운데 광고용 스트리밍 성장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는 개인 기준 월간 광고 시청자 1.95억 명을 공개했고, 업계는 FAST 채널에서도 시청이 빠르게 확대 중입니다. 중기적으로는 디지털 광고가 E&M 내에서 가장 빠른 성장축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KPI의 전환입니다. 구독자 수보다 ARPU, FCF를 중심으로 두고 있습니다. 디즈니는 분기별 스트리밍 구독자 수 공개 중단을 예고하며 수익성 중심 평가로 이동하였습니다. 디지털 광고 반등으로 하반기 섹터 성장률 전망도 상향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세 번째로는 라이브 스포츠 권리가 쏠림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스포츠 이벤트형 라이브는 체류 시간과 CPM 프리미엄을 동시에 올리는 카드입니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는 NBA와 11년 중계권을 체결해 25-26 시즌부터 독점 게임을 제공하고, 넷플릭스는 NFL 크리스마스 게임 라이브와 동적 광고 삽입 테스트로 실시간 광고 역량을 키우고 있습니다. 기업 분석입니다. 기업 분석을 들어가기 전에 넷플릭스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넷플릭스는 1997년 미국 캘리포니아 로스가토스에서 설립된 세계 1위 온라인 스트리밍 플랫폼입니다. 현재 190여 개국에서 3억 명 이상의 유료 회원을 확보하며 글로벌 미디어 산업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의 산업 분야는 온라인 스트리밍, 오리지널 콘텐츠 제작 및 배급, 게임, 광고 등입니다. 경영 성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매출입니다. 2025년 3분기 매출 11.51억 달러, 전년 대비 17% 증가하였습니다. 영업이익은 3.25억 달러를 나타냈지만 브라질 세무 분쟁 비용이 약 619억 달러로 단기 실적에 영향을 미쳤지만 향후 실적에는 중대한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현금 흐름입니다. 2025년 3분기에는 2.66억 달러, 그리고 현금 흐름은 2.83억 달러로 견조하였습니다. 연간 기준으로도 현금 창출력 중심 체질을 유지 중입니다. 세 번째로는 광고 비즈니스는 광고 지표를 계정에서 개인 기준으로 전환하며 월간 광고 시청자 1.95명을 공개하였고, 3분기 광고 판매는 역대 최고 톤, 그리고 연간 광고 매출은 2배 이상 성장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라이브 스포츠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똑같고 지역 매출 트렌드를 살펴보면은 유럽과 캐나다, 그리고 유럽과 중동아시아, 아프리카, 라틴 아메리카, 아시아 태평양 등 지역에서 전 지역에서 고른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가 추이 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2021년 하락의 시작을 보였고 이는 실적 발표 후 주가가 폭락된 상태입니다. 2022년 1분기 실적 발표에서 전년 전 분기 대비하여 20만 명의 유료 구독자가 줄어들고 2022년 2분기에는 예상보다 더 큰 97만 명의 구독자를 잃었다는 실적 발표를 하면서 두 차례 큰 폭락장을 맞게 되었습니다. 넷플릭스는 이에 대한 원인으로 세 가지를 지목하였는데요. 첫 번째로는 러시아에서의 서비스 중단입니다. 서비스가 중단되면서 약 70만 명의 구독자를 잃었고, 두 번째로는 타 플랫폼 간의 경쟁 심화, 세 번째로는 넷플릭스 내에서의 계정 공유로 지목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반등의 시작입니다. 2022년 11월 넷플릭스는 광고 기반의 저가 요금제를 도입했습니다. 이는 가격에 민감한 소비자층을 끌어들이는 데 성공했고 광고 수익의 새로운 원천이 되었습니다. 2024년에는 전체 신규 가입자의 55%가 광고 요금제를 선택했으며 2025년에는 광고 수익이 두 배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넷플릭스는 2024년 5월 계정 공유를 제한하는 정책을 시행했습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계정을 생성하는 사용자가 증가했고 24년 신규 가입자 1,890만 명을 확보하며 역대 최대 분기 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다음으로는 스포츠 컨텐츠 확장입니다. 2024년 11월 제이크 폴과 마이크 타이슨의 복싱 경기를 생중계하며 약 1억 800만 명의 시청자를 끌어모았고 2024년 크리스마스에는 NFL 경기를 생중계하며 6,500만 명의 시청자를 기록하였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브라질 세무 일회성에 흔들린 마진입니다. 예상 밖의 브라질 세금 비용이 나간 것인데요. 2025년 3분기 브라질 조세 분쟁 관련 일회성 비용이 반영되면서 영업이익률이 내려갔고 EPS도 5.87달러로 컨센서스 밑을 하회하였습니다. 매출은 예상치에 부합했지만 서프라이즈 비용이 실적 인식과 valuation에 타격을 주었습니다. 주가 반응은 발표 직후 애프터마켓 약 6에서 10%로 급락을 하였고 일부 매체는 2022년 이후 최대 낙폭 수준의 경계심을 전했습니다. 추가 포인트로는 회사는 주주 서한에 이 사안은 향후 실적에 중대 영향이 없을 것이라고 밝혔지만 예고되지 않은 비용이어서 신뢰에 대한 할인율이 붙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주식 분할입니다. 한 주에서 10주로 액면 분할을 진행하였고 11월 17일부터 적용되었습니다. 최근 대형 기업 중심 분할 흐름 속에서 넷플릭스의 결정은 향후 성장에 대한 경영진의 확신을 반영하였습니다. 물론 주식 분할은 기업의 펀더멘탈을 바꾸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주가 상승 기대를 나타내는 심리적 긍정 신호로 작용하며 이와 같은 사례로 엔비디아와 월마트 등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유동성 증가입니다. 주가 단가가 인하하면서 거래량 확대 및 신규 투자자 유입이 가능하였고 분할 소식 발표 이후 시간외 거래에서 주가 3% 이상 상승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글로벌 콘텐츠 확장으로 장기 성장 모멘텀이 강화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비영어권 오리지널 시리즈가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고 지역 다변화를 통한 구독자 증가 및 브랜드 가치를 제고하였습니다. 두 번째로는 광고 기반 요금제 확장입니다. 2024년 도입 이후 가격 민감도가 높은 소비자층을 흡수하고 광고 수익이라는 신규 매출원을 창출하였습니다. 세 번째로는 게임 콘텐츠 진출입니다. 플랫폼 체류 시간 증가 및 구독자 이탈률 감소 효과를 나타내었으며 신규 사용자 경험 창출을 통한 수익 다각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압도적 시장 지배력입니다. 넷플릭스는 스트리밍 전쟁이 본격화된 이후에도 경쟁사 대비해서 가장 큰 규모의 경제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가입자 수, 콘텐츠 투자, 글로벌 배급망, 데이터 분석 역량에서 아마존, 디즈니 대비 압도적 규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월가는 넷플릭스 시장 지위가 단순한 점유율이 아니라 구조적 경쟁력이라고 평가하였고 신규 경쟁자가 쉽게 따라올 수 없는 컨텐츠, 데이터, 캐시 카우 기반의 플랫폼 파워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투자 리스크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브라질 세금 이슈로 인한 단기 수익성 둔화입니다. 일회성 비용 반영으로 물론 EPS가 하락하긴 하였지만 회사는 해당 비용을 일회성 요인으로 판단하여 향후 실적 영향은 제한적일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투자 리스크입니다. 제작비 상승 및 콘텐츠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데요. 글로벌 오리지널 콘텐츠 경쟁 가속화로 제작 단가가 상승하였고 콘텐츠 제작비 부담이 마찬가지로 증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효율적 포트폴리오 운영이 수익성 방어의 핵심입니다. 따라서 흥행이 실패할 시에는 손실 리스크가 확대되고 제작 효율성 제고가 필요해 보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넷플릭스 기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